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대단한 잡목분재의 대가를 한번 소개해드리고 그분의 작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광주에 있는 윤재풍 원장님 분재원입니다. 윤재풍 원장님은 이름만으로도 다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이 간판도 없는 분재원입니다. 자, 이곳에는 항상 취미인들이 주말에 모여서 어, 윤 원장님께 분재를 배우면서 자기 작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분재 배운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한 이 년 됐습니다.
아, 이 년. 이 년 배우셨는데 이 정도 실력이면은 엄청 <laughs> 뭐 겁나게 소질이 좋으신 건데.
아, 원장님이 한번 만들어주시죠.
<laughs> 우리 이제 윤재풍 원장님에 대한 평가를 딱 한마디만 해봐 주시면.
사람이 너무 좋으셔요.
아, 사람 좋다. 아니, 사람 좋은 거는 분재하고는 상관없는데. 재밌으세요? 나무 만지는 거?
네,
제 이 년 하신 분이 만지는 나무치고는 꽤 수준이 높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나무들은 작품 하나하나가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제가 항상 나무를 보면은 나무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께 해드리는데 여기서는 아무 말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나무를 보시면서 감상을 하시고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나무 하나만 소개해 드릴게요. 이 나무는 한국 분재대전에서 대통령상을 받은 소사나무입니다. 근장부터 줄기의 간의 배열이 아주 뛰어난 주립형 소사나무인데 어, 밑에서 보면은 장가지 형성이 기가 막히죠. 네, 여기 윤재풍 원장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소사나무, 중품에서 조금 큰, 어, 대품, 약간 대품, 작은 대품 사이즈라고 할까? 네, 그 정도 됩니다. 아, 이 나무가 예, 예전에 그 대통령상 받은 그 나무네?
대통령 예. 속에서부터 찍어야 얼마나
아, 참 멋집니다.
이것도 속에서 찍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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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환상적이에요.
일로와, 일로와. 세상 일로와. 일로나. 일로와라.
이것도 이쪽이 뒤인 것 같으네.
예.
뒷면. 이 자, 가지 잘 받아놓으면 이 저 밑에서 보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요.
저것도 이제 속에 들여다보면 피부나 이런 데가 볼만한
아, 진짜 그 큰 정자나무 밑에 내려 앉아있는 그런 느낌 듭니다. 저는 이런 나무 되게 좋아해요. 다 그러죠?
그러죠. 좀 여유로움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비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나무를 보면 편안해야 되는데 이게 답답하고,
음. 그러니까 이제 요, 요런 건 조금 이제 복잡하고 약간 그런 느낌 들고.
예, 이게 모양목이었는데 딱 가지 두 개만 갖고 재구성을 한 거예요.
다 자르고요.
다 자르고 이 수평지로 딱딱딱 이 정형적인 일지 찾아서 해놨던 나무를 재미가 없어서 그냥 자연의 법칙대로 한번 해본다고 이제 일지향을 뽑아 올리고 머리 갖고 두 개 가지고.
아, 이게 다 돼 있던 건데, 예. 어, 요, 요 가지하고. 이게 이제 뭐 향나무나 주목 같은 이런 송백류에서 하는 스타일인데, 이 낙엽수에서도,
네. 그 제가 이제 진백을 하다 보니까 잡목에도 이제 그런 수행을 응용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 예. 이게 그렇게 해갖고 만들어지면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하여튼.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려면 기본지가 완전히 힘있게 굽혀야만이 그 맛이 표현이 되는데,
예. 아, 그, 기본지 굵히는 게 이제 시간, 예, 시간 문제네.
예, 관건이죠.
어, 이따 마실게요. 예, 예. 이 화분이 좀 작아 보이는데 이게 물 관리 이게 돼요?
예.
이것도 근장부터 뭐 이런 것도 밑에서 보면은 아, 멋집니다. 이것도 재밌고. 예. 지금 이제 다 이제 도장시키는 중이고, 이제 적당한 선에서 이제 다, 예, 다 커팅, 커팅 해갖고 새로 만들어야 되죠.
예, 예, 예. 나중에 다, 예, 원하는 가지 굵기가 되면 다시 잘라서 앞으로 넣어서.
예. 이제 장소가 좁아서 큰일 났습니다. <laughs> 이거 참, 언뜻 보기에는 그냥 막 생긴 것 같은데, 이게 자세히 보니까 나무가 참 묘미 있네요. 정말 특이한 피부네.
그리고, 그리고 저것도 약간 그런 기질이고.
음. 근데 얘는, 얘는 이제 특히 그 막 적송 중에서도 막 정말 구갑성 그 두꺼운 그런 느낌이 팍 나갖고, 소사가.
암석성 피부죠. 예, 두껍게. 예, 예. 예.
음. 이게 보통 그 수사해당 같이 꽃피는데 여기서 나오는 게 좀 다르죠?
이제, 어, 수사해당하고 이제 요건 혹꽃이고 수사해당 겹이고 이건 이제 자연에서 나온 것인데 이쪽에서는 그냥 꽃, 꽃해당이라고 그냥 불러요.
예. 뭐라고 그러죠? 꽃해당?
근데 이제 딱히 명칭이 옛날에 우리 그 원종이 아니면 개자를 썼잖아요.
어, 예. 예.
개해당이라고 <laughs> 옛날에 이렇게 불렀거든.
음.
근데 이제 꽃이 원체 화려하고 이뻐서 요새는 예열매고 잘 어울려.
그러니까 이게 꽃도 화려하고 열매도 잘 오고, 예.
우리가 지금 흔하게 그냥 수사에 당하는 거하고는 하여튼 틀린, 뭔가 틀리단 말이죠.
예, 예, 다르죠.
예.
엽성이나 이런 거 비슷한데.
오. 아, 근육질의 몸매.
해상, 네.
이것도 아까 그 같은 꽃해당이라고 하는 거.
예, 같이 만들고.
이, 얘가 밑에가 힘이 있으니까 화면빨 잘 받는데요.
나무는 한 이십여 년 전에 싹 말아 넣었다가 심 빼갖고 꼭을 쳐놓은 거예요.
이십 년 전에.
예. 근데도 아직도 <laughs> 배양 중이에요. <laughs>
그래서 다 만들었다, 지금 새로 지금.
예, 기본지가 약해서 다시 흐트려갖고 여기가 없었는데 다시 이제 요리 끄집어내서, 예, 얘가 무겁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
예, 예. 어, 일로 빼갖고, 일로까지. 예, 예.
균형이 안 맞아서 다시. 이쪽은 이제 뭐 소나무.
이쪽 소나무들을 한번 볼까요? 얘들도 지금 다 예전에 다 만들어졌던 거 지금 다 새로 제 리뉴얼 작업이에요, 리뉴얼 작업.
예, 이제 약해서 다시 배양을, 예, 예. 이것은 저쪽이 정면인데 요리 바꾸려고 지금.
예. 아, 정면을 이쪽에 뭐,
예, 저쪽에, 저쪽은 좀 밋밋해 평면적이고 여기는 볼륨감 있고 그래서, 예.
아, 근장하고 사리하고 이, 이것도, 이것도 이쪽에서 보이네.
그래서 희생지 빼서 굵혔다가 오래 자른 거예요.
예. 어,
여기에 이제 머리고 여기 가 일지였는데 너무 가까워.
예, 예, 예.
그래서 공간을 주려고 이제 희생, 예, 다시 일지를 세워서 이제
음, 그냥 사리로 만들고.
참, 이, 저런,
그런 것들을 알고 보니까 이때까지 만들었던 나무들이 <laughs> 재미가 없고 답답해서 참 이제 수형들을 다 뜯어 고치고 바꾸고 있는 거예요.
예, 아, 예, 어,
여기도 원래 부등변 삼각형으로 다 씌웠던 건데 재미없어서 이제 요 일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저쪽에 날리고 그쪽에 이제 공간을 충분히 여백을 주고 이쪽에다 힘을 실어서 변화를 주고.
예, 음, 음,
이것도 원래 저쪽이 머리하고 다 만들었던 나무인데, 예, 예, 새롭게 변화를.
예, 다 새롭게 지금 하고 있고. 참, 곡선 재밌네. 이게 참, 여기서도 또 교묘하게 이렇게 딱 돌았네.
예, 돌아.
그러니까 아까 그 소사나무가 꼭 이, 이런 느낌이 드는 피부인 거죠.
예, 암석성 피부.
예. 아, 또 잔잔하니. 이게 지금 돌에 붙인 지 지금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돌에는지 지금 한 삼 년 분해 있다가 수형이 안 맞아서 분하고는 안 어울려서, 예, 예, 예.
아, 삼 년밖에 안 된 거예요? 엄청나게 오래된 것 같은데?
나무는 오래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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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는 오래된 건데.
사십 년 분생활한 거지. 돌에 이제 맞춰서 여쭤.
그럼 화분에서 이렇게 합식으로, 조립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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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수형 자체가 분하고는 안 맞아서 그래서 돌을 찾아가지고 이제 돌에 맞춰놓은.
예. 그러네. 화분에 심긴 애매하네.
예, 예.
아, 이게 요, 요즘 최근에 이게 그럼 다 돌에 다 최근에 작업한 거예요?
예, 돌에 넣은 것들이 뭐 아까 이제 뭐 팽나무고 소사고 몇 점 있는 것들이 이제 한 오, 육 년 전부터 이제 돌 구해서 작업한 것.
예. 아, 저 아까 저 팽나무도 그거밖에 안 된 거예요?
요, 예.
아, 엄청 오래된 줄 알았네.
아, 원래 기본 분생활을 했던 놈을 넣다 보니까
음, 음,
이것도 얘가 머리였는데 수관부였는데 다 씌웠다가 다시 흐트린 거예요.
음. 예.
이 제주도 돌이 참 색깔이나 모양이 잘 어울리는데 저게 조금 속질이 약한 게 참 아쉽네.
예, 남아. 약해서 그래. 예. 이게 이제 석질도 해서 바다에서 나온 놈들은 단단한데, 예, 이제 토중석들
속질만 강하면은 단단한 게 있죠. 예.
좀,
지금 이런 거는 그 돌하고 이 나무 사리하고 참, 예, 조화가 잘 맞네요.
예.
이것도 많이 날린 것 같은데 시원해졌습니다.
<laughs> 예, 많이 날렸어. 저것도 지금 돌을 찾고 있는 중에,
아, 그러네. 저것도.
또 돌에 들어가야 이제.
예. 어떻게 이렇게 한쪽으로 크다가 다 역방향으로 갔을까? 어떤 주변 환경이 바뀌었나?
이제 수형의 변화를 그렇게 줬죠. 원래는 좀 서서 사간이었었는데, 사간에서.
저거는 그, 저게 철사로 만든 거예요, 이게? 야생에서 상태 아니고?
아, 예, 처음에 기본 가지는 곡을 그렇게 넣어서 가지 끝에는 전부 철사로 이제 꺾어서 그렇게 했죠.
예. 어,
이게 이쪽으로 연장을 시키다 보니까 계속 길어져서 느낌이, 그래서 반대로 역으로 이제 와야 좁혀지잖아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저쪽에 가지들 다 이런 것들 그전에 살아있던 것들 다 처리하고 단순 관계 자연에서 바람에 의해 이제 가지가 많이 그 정리가 되고 꺾이고 한 그 모습을 이제 담기 위해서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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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치료형도 이런, 이런 스타일의 치료형은 예, 처음 봅니다.
예, 역으로 간, 예, 예.
이건 저, 저 여긴 쬐나 봐.
예, 여기서 째가지고 끝부분을.
예. 완전히 스타일이 진짜 완전히 바뀌셨네. <laughs> 오랜만에 하더니. 아, 이것도 피부 좋네. 재밌네요.
그러니까 유럽이나 동남아 쪽의 나무들 보면 변화가 많이 생겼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나무는 일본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변화를 많이 못 주고 정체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음.
나무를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싫어서 <laughs> 자꾸 이제 그 부등변 삼각형이 싫어가지고 변화를 지금 자꾸 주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laughs> 어차피 부등변 삼각형이, 삼각형은 똑같은데, 예, 이제 중심을 그 나무의
근데 어차피 결과적으로는 부등변 삼각형이 되긴 되는데, 음.
예.
그 수심에 간의 그 뿌리하고 거기 중심을 두느냐, 중심을 더 벗어나서 두느냐, 이제 그 차이거든요.
음. 예. 좀 이제 더 기하학적인 모습을 띠게끔 해주는 게 좋,
예, 바깥으로 벗어나. 이게 그 젊은 나무였을 때는 수심이 중심에가 있는 것이 맞는데, 나무가 더 늙고 노목이 되면 결국은 그 중심에서 벗어나, 자연에 의해서 벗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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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가 이제 어찌됐든 자연의 영향을 받다 보면 죽게 되고, 거기서 이제 새로운 가지가 밑에 치가 다시 형성이 되면서 머리 수관부가 벗어나니까.
음, 그러, 그렇죠. 그렇게 되네. 그러니까 나무 스스로 세대 교체를 하면서, 그러니까 머리 수관부의 위치가 변하는 거죠.
예, 그러죠. 변화가. 그, 그러면서 나이 묵어가는 과정이니까, 젊었을 때는 분명히 중심에 있는데 나이가 묵은 나무들을 보면 결국은 머리는 다 없어지는 상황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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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연에서 보면은 그 나이 먹는 게 일, 백 년, 이백 년이 아니라 정말 천 년, 이천 년 지난 나무의 모습.
예, 그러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여기 지금 분재나무 수형이 결국은 천년목의 수형으로 좀 변화를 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 전에 하던 거는 이제 뭐 한 이삼백 년 된 나무의 모습에서, 예, 예, 예,
예. 이게 젊었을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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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청장년층의 젊었을 때 모습에서 변화를 완전히 노목으로, 요것도 이제 머리가 수심이 다 있었던 나무인데 머리를 날리고 다시 재구성하고 있는.
예. 참, 그게 참 표현이 좋네요.
예.
네, 청장, 청장년층에서
장년. 일본 분재는 청장년 시대에 수형이 멈췄다고 보시면 돼.
수형이라고 맘, 예, 보면 되는 거고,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그걸 하다 보니까 그 우리는 자연에서 보면은 천년목의 노목들이 얼마나 많은데 청장년 모습에 수형을 다 가다붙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간이 갖고 있는 노목스러운 모습은 간이 그런 그 간의 느낌이 많은데 수형은 젊은 나무 수형으로 가다붙는.
예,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나무를 하다 보니까 그걸 그 간, 간에 갖고 있는 세월하고 대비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표현을 그렇게 안 하면 따로 놀더라, 수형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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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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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바꾸게 된 계기가 이제 거기에서.
예. 아, 진짜 일, 이 년, 일, 이십 년이 아니라 사십 년을 한 그 분재인이 느낄 수 있는 그, 그,
예, 예, 예. 그거는 본인이 나무를 키우면서 이제 깨닫고 느끼면서 표현을 바꿔주는, 그걸 바꿀 수 있는 역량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영업을 하다 보니까 팔기 위해서 자꾸 옛날 과거로 다시 회귀를 해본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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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못 느끼고 가는 경우가 많죠.
음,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거의가 구십, 구십오 퍼센트가 그렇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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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 봐요.
구십구 퍼센트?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생업이 이쪽에 두지를 않다 보니까 그냥 내가 느끼고 깨닫는 만큼 조금씩 조금씩 분재.
음, 음,
이게 저희 나무는 만들어 본 분재보다는 만들어가는 시대의 흐름에 맞게 자꾸 교체해주고 만들어가는 분재를 했던 것이 지금 이제 이 정도 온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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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 이쪽은 이제 다 시민들 거.
취미 나무인데 이것도 이제 조금만 모양목이 있어요, 원래.
아, 예.
근데 재미가 없다고 이제 없애, 팔아보든지 없애볼란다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변화를 한번 줘봐라. <laughs> 그래갖고 요걸 키워낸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를
이게 지금 몇 년이나 키웠습니까?
거의 한 칠, 팔 년 키웠죠.
키운 칠, 팔 년.
음.
칠, 팔 년이면 뭐 그래도 빨리 빨리 키운 거네.
예, 해볼 만한 거. 예, 해볼 만한
예, 해볼 만한 거네. 우리가 참 이제 이 나이 돼 보니까 참 칠, 팔 년이란 시간이 얼마나 짧은 건지 그거 그 느껴지잖아요. 시민들 나무도 참 역시, 예, 어,
저한테 양도 받아서 키우고 있는 나무.
시, 음, 그러네요.
굉장히 이제 이분은 그 감각이 좀 있어가지고 빨리 받아들이는.
음, 야, 시민이 이 정도 수준의 나무 갖고 있을 정도면 뭐 대단하신 거네. 뭐 진짜 어지간한 프로도 이렇게 키우기 어렵죠.
예, 저하고 이제 같이 키우고 하다 보니까 디테일하고 꼼꼼한 그건 이제 타고난 성격이어서 그걸 잘 하셔, 마무리 마지막 이런 것들.
음. 근데 결과, 결과적으로는 했던 이 그래도 전체를 보는 안목이 이게 갖춰져야 되니까.
예.
하, 이 괴물 같은 향나무. 참 우리나라도 저런 게 많이 나온 건데 저런 자연에서 많이 나온 거죠.
저게 팔십 년도에 신안 자은에서 나왔던 나무예요.
어, 음, 이 귀한 솔송나무입니다. <laughs> 이게 다 곡들이 저 등나무도 예사롭지 않네.
예. 요거는 앵두.
에?
지금 열매 달,
앵두가 엄청 달렸네. 와.
이야, 앵두 저 화분에서 크면은 장가지 잘 죽지 않아요?
어, 이제 익을 때 되면 볼만하죠.
잘 사나 봐요? 아, 꽃 폈을 때도, 네, 꽃 폈을 때도 예쁘고, 열매도 이제 익으면 또 예쁘겠네.
장가지 좀 마르죠. 예, 꽃 피을 때 예, 예,
기가, 기대가 됩니다. 아, 이건 제주 윷놀이?
예.
예.
또 선이 재밌어서 <laughs> 이것도 반대로 역으로 온 거예요.
예. 어, 딱, <laughs> 딱, 윤 원장님 스타일.
수영이.
<laughs>
또 저 등나무가 예사롭지 않는 등나무.
이거요.
이것도 이제 일본 같으면 국품전에 나갈 만한 나무인데,
이게 뭐 피부가 조금 성격이 약간 황피성이네.
예, 약간 황피성인 것 같아요.
예.
예, 피가 잘 발달해.
등나무가.
저쪽이 좋은데 지금 안 돌아가네.
예.
여기가 뒷면이고 앞뒤가 다 좋아서.
이쪽이, 음, 음. 아, 아유. 등나무인데, 야, 고태감이 끝내주네요.
예, 예. 이제 이런 것도 우리나라도 귀중분재에 등록을 할 만한 나무인데 그런 것이 없으니까. <laughs>
이제 협회에서 그런 거 만들죠. 아, 이사님이,
그게 필요하죠.
아, 이사님 같은 이제 뜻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지금 뭉쳐야 되는데, 아, 재밌습니다, 이거.
그 마삭줄도 일본에서 젓가락만한 거 가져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한 삼십여 년 가까이 돼가겠네.
예. 어, 집 다 키우시고, 음, 삼십 년. 이게 이제 일본에서는 그 데이카 가지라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오면 이런 거는 이제 뭐 백화등이라고 그래야겠죠?
네.
백화등인데 약간 초선도 아니고, 무늬종?
문의죠.
음.
천문동쯤 돼야 술을 담죠. 어? 천문동쯤 돼야 술을 담죠. 맥문동. 아니, 그러니까요. 천문동쯤 돼야 술을 담아요. 맥문동 갖고는 조금 저기.
네, 윤재풍 원장님, 예, <laughs> 여러분들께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얼굴 잘 보시고, 우리나라 분재 대가 중에 한 분, 예, 어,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윤재풍 원장님 같은 분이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기 때문에 굳이 일본까지 가지 않아도 국내에서도 이런 분재 명품들을 볼 수 있는, 예, 이런 장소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이고.
자, 윤재풍 원장님 한번 여러분들 기회 되실 때마다 한번 잘 눈여겨보시고 인사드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윤재풍 원장님의 분재원, 여기는 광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